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어제, 어, 저녁 근무를 하고 느지막하니 와서 여태 잠이 들었어요. 아, 그냥, 그냥 쓰러진 것 같아요. 그 아침 지금 열 시 반이 넘었어요. 목도 잠기고 <laughs> 아, 요즘, 어, 조금, 음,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그 와중에 이제 날이 선선해지긴 하는데 낮에 너무 더워요. 진짜 더워. 그래도 그 이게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한 것 때문에 조금 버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지금 이제 날씨가 가을이, 가을을 부르는 날씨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처음 샷을 이렇게 시작한 게 여러분들께 좀 물어보려고. 요거 호야예요. 호야인데 되게 오래 키운 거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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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이렇게 길어요. 예? 어, 요러, 요렇게 길어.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걸자니 이게 쉽지 않고, 그래서 저쪽 위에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타고 가게끔 그렇게 할까 하기도 했고, 아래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처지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얘는 계속 아, 길자, 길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지금 난관에 봉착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의견을 어떻게 키우시는지. 아유, 이게 잡동사니 집안 살림 다 보이네. 어, 그, 그래서 그 의견을 한번 어떻게 키우시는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땡글땡글 이렇게 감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자리, 자리 차지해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돼. 근데 꽃은 또 이뻐. 그래서 어떻게 처치할 수도 없고 <laughs> 그러고 있어요. 얘는 지금 비를 피해서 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돌아가고 있어요. 오늘은 비 소식이 없고, 그, 에, 비 그림은 있는데, 어, 보니까 오늘은 거의 안 올 것 같고, 내일 잠깐, 잠깐 뭐 한 시간 정도 오는 거, 그 정도 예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오늘도 좀 더울 것 같다는 예보, 예상을 해보고요. 아, 근데 덥기는 진짜 더운데 그렇게 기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얘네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응, 빨긋빨긋 올라오죠. 아유, 요런 거 보면, 아, 이제, 이제 조금 얘네들의 계절이 와, 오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분도 좋고, 어, 얘는 이렇게 이제 이만, 요, 요, 요만큼이 날아갔어. 날아갔어. 여기 요 바람 때문에, 여기 바람 때문에 날아가가지고 얘네만 살았고, 이제 가을 되면 조금씩 그 애들 재정비 해야 될 시기죠. 그래서, 어, 다시 죽은 애들은 보내주고, 또 다시 들을 애들은 들어주고, 또, 어, 살아있는 애들 위주로 또 정리할 건 해주고, 바쁜 가을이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어, 그래서 또 심심치는 않아요. 예, 이게 예, 손을 놓고 있으면 저도 병인 것 같아. 가만히 못 있겠어. 예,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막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일하는 데가 이제 어, 요양병원의 중환자실 같은 곳이에요. 중환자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으셨구나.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고생을 하시면서 어, 어, 계시는구나. 이런 거를 정말 많이 느껴요. 그리고 아, 인생 무상이다. 막 이런 생각 많이 <laughs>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병원 얘기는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의 삶이고 일상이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자기 삶을 위주로 해서 이렇게 찍게 되죠. 그리고 뭐 다육이만 한다고 해서 좀 저는 <laughs> 그냥 제 일, 인생 이야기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받아주시니까 받아주시니까 그렇게 저도 편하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봐요, 이거 봐. 얘도 이렇게 후두둑 다 떨어졌어요. 근데 얘는 이제 다시 살아나겠죠? 목대는 괜찮아요. 목대는. 여러분들도 건강 진짜 조심하세요. 건강 꼭꼭 챙기시고 운동할 수 있을 때, 움직일 수 있을 때 많이 움직이시고 먹고 싶은 거, 좋아하는 거 어, 먹고, 어, 자식들은 앞으로 먹을 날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얘기하시고 자식 생각 마시고. <laughs> 아, 우리 뭐 자식 때문에 그 얽매여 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긴 한데, 음, 나, 나가, 내가 제일 주- 소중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 먼저 챙기시고 내가 건강해야 우리 자식들도 힘들지 않고, 어, 우리랑 같이 함께, 어, 잘 지낼 수 있어요. 예, 그 너무 많은 것들을 그, 어, 속상한 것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아휴, 진짜, 어, <laughs> 저도, 어, 몸 건강 관리 잘하고 좋은 거, 어, 어, 가족들하고 추억도 많이 남기고 막 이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어, 곳에서 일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어, 진짜 요즘은 바쁘, 바쁘게 살고 있어요. 어, 얘도 너무 이쁘죠? 얘도 수빙인데 이쁘긴 이쁜데 지금 너무 많이 웃자랐어요. 그래서 얘도 재정비 해야 돼요. 아휴, 해야 될 게 많죠. 이제 그래도 이만큼 살아남았어. 근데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 <laughs> 진짜 어, 많긴 많았구나 싶은 거지. 아, 얘는 가셨다. 다크오파. 얘도, 얘도 요 반쪽만 이렇게 살아남았는데, 요런 살아남은 애들 또 예쁘게 키우는 그 재미, 그 재미도 솔솔해요. 어? 그죠? 그래서 있는 애들 잘 키워보고, 음, 그럴라고. 그리고 어, 요 살아남은 애들 너무 기특하잖아요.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제가 요게 삼 번이라 그랬죠. 얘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 요거 블루엘프예요. 아이고, 얘는, 얘는 떨어졌네. 어, 근데 다른 애들은 괜찮아요. 이렇게 블루엘프 얘 이뻐, 이뻐할 만하죠. 어, 너무 이뻐. 그러니까 이게 사각분이 참 이게 이쁜 것 같아. 아, 여기는 뭐 꽃이 폈어요. 하얀 꽃. 팝콘이 튀겨진 것 같아. 아악무. 아악무가 이렇게 이쁘네. 응? 아악무, 사랑무 같은 거죠? 같은 거, 같은 거 아닌가? 같은 거죠? 음, 얘도, 얘도 이렇게 외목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gasps> 꽃, 꽃 핀 것 같아. 너무 이뻐요. 음, 이뻐, 이뻐. 이쁜 거 많이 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laughs> 말, 저기 좋은데, 어, 구경 많이 하시고, 어, 가족들하고 추억 많이 남기시고, <laughs> 어, 아주 중요한 거 별표 다섯 개 아니야, 별표 이십 개라도 부족함이 없어요. 음, 자, 이렇게, 어. 자, 이렇게 그 얘도 박하장도 사마, 살아남았어요. 예, 아이고 야리야리한 거 요거 살아남았어. 내가 아까 그 어떤 거였더라? 그, 어, 응애가 온 것 같아요. 응애. 여기, 여기 보시면, 얘, 얘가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요거 봐봐. 이게 이렇게 후추 뿌린 것처럼 따다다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응애가 온 것 같아요. 응애. 얘도 저기 그 살충제, 응? 그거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애들 지금 이제 여름 지나고 나면 살충제 한번, 살균제 방제 한 번씩 하셔야 돼. 그래서 어, 그 겨, 장마 지나면서 여름 지나면서 생긴 그런 그 균들 그런 거 잡아야 돼요. 다 때려잡아야 돼. <laughs> 야, 이렇게 하고, 아, 오늘도 덥네요. 어우, 낮에, 어, 이렇게 더운데 그래도 여러분들 또 한 번씩 만나 뵈야지. 자, 얘는 여-, 런연이. 얘도 머리만 남았었는데 그냥, 어, 비 오는 거 그냥 다 맞추고 있어요. 저 요즘, 어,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냥 놨어. <laughs> 그래서 다 맞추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완전히 퍼져버렸어. 퍼져버렸어. 어, 천재동송도 요거 아니야. 얘 천재동송. 아유, <laughs> 혈압이, 아, 혈압이래. 그 혀가 안 움직여. 혀, 천대전송. 그것도 얘도 큰 게 있었는데 큰 거 버, 가버리고 얘 조그만 거 하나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 그린이도 얘도, 얘도 좀 오래된 애거든요. 그래서 아, 얘도 가실 것 같아요. 암만 해도 가신다면 보내줘야지 뭐. 아휴, 어쩔 수 없어. 음. 그리고 어, 아, 땀나. 땀나요, 땀나. 자, 그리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너무 튼실해. 어쩜 이렇게 튼실한 거야? 어? 힐다님, 어쩌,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튼실한 거야? 도대체 우리 힐다님 선물, 어, 선물 너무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비됐고, 지금 여기는 다시 넓어졌어요. 음, 아, 저번에 페인트 칠한 거 지금 저쪽에 다 세팅해 놓은 거 있어요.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 어, 제라늄은 요만큼 살아남았어요. 요만큼 살아남았어. 오늘 애들 생존 얼마만큼 했는지 생존한 <laughs> 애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요만큼 다 살아남았어. 어, 얘네 지금 저 물른 애들 머리 잘라 놓고요. 그래서 어, 또 이렇게 뿌리 내리려고 하고요. 지금 많이 죽었는데 이, 이만큼 살아남았어요. 그래도 많아. 그대로죠, 그대로죠. 아, 비나무만 늘었지 그대로인 것 같아. 아직도 이렇게 많네. 아이고 참네. 그 여기 제라늄 여기 머리 좀 물러서 이렇게 미리 잘라가지고 해놓은 애들 여기 이렇게 또 해놨어요. 얘네 이제 뿌리 내려가지고 다시 또 가을에 꽃을 피울 거예요. 어, 그렇게 하고 또 이렇게 그, 아, 아직은 뜨거워가지고 저 차광막을 버, 어, 저기 이렇게 걷어주지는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아유, 푸르르다. 너무 푸르르다. 이제 얘가 점점 알록달록해질 거예요. 그죠? 우리 고날을 기다리면서 잘 재정비하시고, 여러분들도 잘 정비하셔가지고 우리, 어, 다가오는 가을에, 어, 신나는 가을이 되시기를, 어, 기대해 봅니다. 아, 마커스도 이제 풍성해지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퍼지긴 했어도. 음, 자, 마커스가 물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에 요걸 안 보여드렸네. 얘네가 되게 푸르르고 이뻐요. 인사해놓고. 여기가 요렇게, 여기 너무 이쁘죠? 이렇게 무슨 조롱박 달린 것 같이 이렇게. 어, 여기 너무 이뻐. 여기 봐. 아, 이쁘다. 이 풍선초라는 아이예요. 풍선초.